제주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마태복음 강해 백육십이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 밭에 감춰진 보물과 진주의 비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천국에 대한 이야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천국의 상태, 천국, 천국이 언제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어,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건데, 원어를 보면 The kingdom of heaven is like what happens when 이렇게 돼 있어요. 때 someone finds treasure hidden in a field and buries it again, and person like that is happy and goes and sells everything in order to buy that field. 그러니까 밭은 결국은 우리 각 사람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우리 구십억 각 사람의 이 밭에 생명나무로서의 성경 육십육 권 하나님의 말씀 사복음서가 하나님의 나라로 보화로 숨겨져 있단 말이에요. 이미 심겨져 있어요. 근데 그걸 우리가 호라오하지 못할 뿐이에요. 그걸 호라오하지 못하고 육신의 생각으로 사람의 생각, 혼의 상태, 선과 악이라고 하는 율법의 상태로 우리가 살아가면 그게 바로 불못, 영원한 지옥으로 살아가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 스스로가 머리가 되어 우리 밖에 하나님을 놓고 그 하나님을 열심히 행위로서 행하며 우상숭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영벌이란 말입니다. 그죠? 그런데 우리 각 사람의 마음 성전에 심어져 있는 그 생명나무, 진짜 나, 진짜 하나님을 우리가 호라오하면, 발견하면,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우리의 머리가 잘린단 말이에요. 예수라고 하는 내가, 옛 성전이, 옛 하늘이, 어? 그 건물 성전이, 율법이 타나토스로 죽는다고요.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무너져요. 그러면 말씀이라고 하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디돔이 넘겨 받게 돼요. 그러면 우리가 성전으로 세워지는 거거든요. 즉 우리 각 사람의 마음 성전에 이미 심겨져 있었던 그 보화로서의 생명나무, 성경 육십육 권, 그게 밝히 드러나요. 그걸 우리가 호라오하게 된단 말이에요.
우리 자신이 하늘, 말씀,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진리가 되는 거예요. 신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즉 하나님과 내가 내 안에서 비로소 하나가 돼요. 이전까지는 이혼한 상태였다가 하나님이 이전까지 내 밖에 있었잖아요. 근데 그 두 존재가 하나가 된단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이 되고 하나님이 내가 돼요. 그래서 내가 아가페 사랑의 존재가 되는 거예요. 말씀이 되는 거예요. 전능자를 드러내고 나타내고 설명하는. 그러면 그게 뭐예요? 바로 하나님 나라 천국, 하늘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내 소유를 다 판다고 하는 것의 의미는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소유는 율법과 그 율법의 행위를 통해 맺어진 모든 것들로서의 나와 내 밖에 있는 것들이란 말이에요. 지식나무와 그 지식나무의 덕지덕지 열매에 있는 그 열매들이 겉사람으로서의 나이며 나의 소유란 말이에요. 그거를 다 파는 거예요. 왜, 왜냐? 진짜 나를 내 안에서 발견했으니까. 진짜 하나님이 내 안에 있음을 내가 깨달았으니까 그 소유를 다 팔아버리는 거죠. 이해되세요? 내 머리가 잘리는 거예요. 목배임 당해서 죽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다나토스의 죽음. 그래서 내가 성전 천국이 되는 거예요. 사십오 절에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니라. 똑같은 얘기예요. 여기서 진주도 진리의 말씀인 그리스도를 뜻해요. 말씀이에요. 말씀. 음? 여기 원어를 볼까요? The kingdom of heaven is like who, what happens when a shop owner is looking for fine pearls. After finding a very valuable one, the owner goes and sells everything in order to buy that pearl. 마찬가지예요. 내 안에 심겨져 있었던 생명나무, 성경 육십육 권, 그걸 호라오하고 그게 깨달아지면 내 안에 진짜 나를 발견하게 되는 거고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내 안에 이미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구나.
그 내 안에 성령을 내가 보게 되는 거죠. 그걸 성령 받았다고 표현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율법의 상태에서 율법의 상태인 나를 바라보며 죄가 무엇인지를 알고 깨달아야 되는 거죠. 나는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없는 존재구나. 그게 깨달아지고 받아라, 받아지면 나의 육신의 생각, 혼상태로서의 나의 겉사람, 선악이라고 하는 율법으로서의 나의 겉사람이 목배임 당해서 다나토스로 죽어요. 십자가에 매달려 죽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비로소 내 안에 있는 진짜 나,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 진주를 호라오하게 되는 거죠. 말씀을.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내 자신이. 우리 각 사람 안에 있는 생명나무로서의 성경 육십육 권 말씀, 그게 바로 나구나, 진짜 나구나, 그게 하나님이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깨달아져야 되는 거예요. 그게 깨달아지려면 나의 머리가 잘려야 돼요. 육신의 생각으로서의 나, 혼상태로서의 나, 선악이라고 하는 율법의 말로서의 내가 완전히 온전히 죽어야 된다고요. 그건 살아있으면서 진리를 깨달았다고 하는 것은 정말로 그거는 사악한 마귀의 어? 객기란 말이에요. 좀 어? 극단적으로 표현을 하자고 하면 마귀 새끼가 날뛰는 거란 말이에요. 그거는. 깨달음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